와, 멋지다. 시작.
잘못했.
침착해야 돼요. 집중하고. 계산이 빠르니까 서두를 필요 없어요. 집중.
네.
시작. 중간에 아직도 살짝 머뭇거리는 게 있어요. 집중력을 꾸준하게 쫙 하는 실력을 갖춰야 돼요. 정의의 형성평가. 시작. 자기 혼자 막 반칙도 하고 또 속도가 떨어지고 있어요. 넘겨서 자, 자, 시작. 팔 더하기 뭘까? 그렇지. 또. 음. 허허. 잘하고 실력도 많이 좋아졌는데 마무리 뒷심을 더 키워야 돼요.
네.